2주, 3주 만에 그렇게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. 대회를 나갔거든요, 11월에. 거의 매일 하루에 두세 시간씩 연습을 했더니 확실히 좋아지더라고요.
사실 여기 더세종 오기 전에 다른 데를 좀 수강 문의를 갔었는데 데모를 꼼꼼하게 안 봐주실 것 같은 분들이 좀 계셨어가지고 더세종 뷰티의 그 상담 문의를 왔을 때 원장님께서 되게 꼼꼼하고 설득력 있고 진정성 있게 상담을 해주셔서.
다른 수강생들이랑 이렇게 실력을 못 따라갈까 봐 너무 걱정이 되었었는데 개개인 실력에 맞춰서 지도를 해주시겠다고 확신해 주셔서 더 세종뷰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되게 카리스마가 있으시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포용력도 있으신 것 같아요. 잘 못 따라오는 부분이 있었는데 좀 인내심을 가지고 많이 좀 지켜봐 주시는.
원장님하고 더 수업을 더 오래 하고 싶은데 또 일수가 조금 작다라는 그 느낌은 좀 있긴 있거든요. 원장님께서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그래도 저희가 이제 카톡으로 급하게 뭔가 여쭤보기라도 하거나 그러면은 그래도 대답은 잘 남겨주시거든요. 굉장히 좀 감사하더라고요.